오늘 말씀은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오천 명이라는 어린이와 여자 외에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먹여주신 기적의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장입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에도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또 귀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보내주시는 기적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죽었다는 것을 들으시고 사역을 하시는 중에 계속적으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쉴 겨를이 없는 상황을 마가복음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행복음인 마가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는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사도의, 사도 요한의, 어, 그 이제 죽은 사실들을 고할 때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먹을 것이 없을 만큼 그렇게 많아가지고 쉴 수 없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한적한 곳에 가서, 한적한 곳에 가서 쉬라라고, 그 잠시 쉬라라고 말씀을 하는 장면이 마가복음에 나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것을 빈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빈들에 예수님께서 나가셨다. 우리가 예수님이 한적한 곳에 빈들에 동산에 가셨던 것은 단 한 가지 이유였습니다. 물론 육신의 쉼, 사람들과의 많은 무리들로부터 떠나서 혼자 있는 시간들을 원하셨지만 그 혼자 있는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하나님과 기도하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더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그 뜻을 더 굳건히 하는 일들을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셔야 되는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그 사명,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지고 죽고 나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된다는 그 사명을 예수님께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계속적으로 기도하면서 그 사명들을 이뤄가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작, 사역의 시작은 분명 기적과 이사와 병고침과 이러한 것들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루시고 사셨던 것은 무엇이냐면 그분이 진정한 메시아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냥 먹을 것을 주고 병고침을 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복음을 그것을 통해서 전하기를 원하셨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내가 떡과 먹을 것만을 주고 병을 고쳐주는 것만을 하는 그런 구세주가 아니고 너희들의 근원적인 죄, 하나님으로부터 계속적으로 멀어지려고 하는 죄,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병이 고쳐지고 배가 부른 다음에 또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과 원치 않는 길로 가서 서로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악한 말을 내고 이러한 일들을 하는 그 세상이 사라지게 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 죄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짊어지고 돌아가셔서 그 죄를 사하셨다는 그것을 전하기 위하여, 그 메시지를 삶으로 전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이적과 기사를 베풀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빈들에 가셨는데 빈들에 가시는데도 무리가 예수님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이 고을로부터 어떻게 합니까? 걸어서 쫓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한적한 곳으로 저쪽으로 넘어가셨는데 그들은 그 땅으로 훨씬 더 먼 길을 돌아서 걸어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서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큰 무리가 나오는 것을 보시고 자기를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어떻게 여기셨냐? 불쌍하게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병고침과 또 치유와 기적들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은혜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이 뭐 이제는 뭐 없다, 사라졌다, 아니면 이것에만 집중해가지고 이것을 통해서 뭔가를 이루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어디로 귀속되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진정한 구주라는 것을 알리기 위한 그 하나의 앞선 전주곡과 같은 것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치 내가 기도해서 다른 사람들이 병이 낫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기도해서 착각을, 내가 기도하지만 그 병을 고치는 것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렇게 됐을 때 궁극적으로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마치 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움직이신 것처럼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성서에도 그렇게 되어 있죠. 우리가 그렇게 하여 주기를 간구할 때 하나님은 저 사람의 죄를 사하여 주기를 원하시고 저 사람을 병고침을 주기를 원하시고 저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이 흘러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해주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 내가 마치 하나님을 움직였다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큰 믿음에 우리에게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성서는 항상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스스로가 우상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일들이 나타났을 때 우리의 삶에 나의 형제를 위하여 또는 나의 병든 자들을 위하여 우리가 손을 얹고 기도하고 같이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했을 때 병든 자가 일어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귀머거리가 들리고 눈이 열리고 벙어리가 말하게 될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계속적으로 고백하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많은 치유의 은사자들이 이 부분에서 마치 사람이 자기를 주목하여 보니까, 자신을 주목하여 보니까 마치 자신이 이것을 이룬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되면서 스스로를 높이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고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하는 그런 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죠. 인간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한다면 우리는 내가 한 일이 모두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과 능을 주셔서 한 일임을 고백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빈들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계속적으로 교제할 때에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을 한다는 그 확신과 사명으로만 살아갈 때만이 우리는 이 고백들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무익한 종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한 고백들이 나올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의 영들이 우리 속에서 계속적으로 살아서 역사할 때 순식간에 그 하나님과 하는 그 수많은 교제와 지혜들을 버려버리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내 자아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고백할 때만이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큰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병을 치료하시고 그들을 고쳐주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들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빈들에서 저녁이 되었고 제자들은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예수님, 날이 저물었으니까 이제 무리들을 보내서 마을로 가가지고 먹을 것을 사 먹게 하는 게 어떻습니까? 우리의 생각으로 봐도 당연한 생각들이죠. 그렇죠? 당연한 생각들입니다. 아주 이성적이고 절차에 맞는 생각이죠. 저녁 때 됐으니까 뭐 누가 돈 내줄 사람 없으니까 더치페이 하자 이거잖아요. 더치페이. 스스로 알아서 자기 것을 사 먹게 하자. 예수님께서 딱 그 순간에 그 빈들에서 다른 이야기를 하십니다. 갈 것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들이 스스로 스스로 노력하여 얻은 그 재물과 그 보화를 가지고 자신의 양식을 사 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순간이 어떤 순간입니까? 바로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으로부터 치유받는 그 빈들에 있는 순간이었어요. 하나님과 함께 빈들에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이 마을에서 인간의 모든 것들이 움직이고 있고 주고 팔고 사고 팔고 일해서 돈을 벌어서 그것으로 먹고 살고 하는 그것들이 일어나고 있는 그 세상과 전혀 다른 세상이 빈들에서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곳으로 다시 갈 것이 없다는 것이죠. 너희들의 이성이 옳다고 이야기한 것을 다시 갈 것이 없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방식대로만이 먹을 것을 구할 수 있다는 그 세상의 가치로 다시 돌아갈 것이 없다. 그 마을로 다시 갈 것이 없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있을 때 하나님과의 그 현실에서 하나님의 현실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깨어남이 생겨날 때 우리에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이 주시는 복들이 흘러들어오는 경험들을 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의 단적인 증거예요. 하나의 단적인 증거, 천국을 보여주는 단적인 증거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살면 내가 짓지 않는 힘을 짓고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우리 안에서 이러한 일들을 주님께서 주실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이 그럼 뭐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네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떤 곳에 중점을 두고 있는지, 이렇게 안 하면 안 될 것이라는 것에 대한 그 말들을 예수님께서는 번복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사 먹게 하소서라는 그 말씀에 갈 것이 없다. 그렇게 하나님의 빈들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곳에서는 너희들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성경이 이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믿음대로 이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의 눈은 항상 아직도 마을을 향해 있습니다. 그들이 살던 세상을 향해 있습니다. 그들이 계산하고 있는 그 계산에 묶여 있습니다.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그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라고 하니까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짜오되 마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으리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돈으로 이미 다 계산한 거죠. 한 일 인당 만 원? 뭐 해서 오천 명이면 뭐 얼마? 이런 식으로 계산해놨다는 것이죠.
일 인당 만 원이면 오천 명이 뭐, 뭐 한 오억인가요? 이 정도 됩니다. 엄청난 돈이에요. 이백 데나리온, 한 장정이 일할 수 있는 연봉의 이백 배가 되는 그러한 엄청난 양의 음식값을 우리가 사다가 먹일 것, 사다가 값을 주고 그 돈을 주고 사와서 먹이리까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갈 것이 없다. 너 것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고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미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아무리 돌아봐도 아무리 돌아봐도 그것을 먹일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물어보죠. 이곳에 무엇이 먹을 만한 것이 있는가 찾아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마가, 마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서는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밖에 없습니다. 뿐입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라고 계속적으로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걸로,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것뿐입니다. 이것뿐입니다. 이걸로 한 사람도 못 먹잖아요. 아, 아예 혼자 먹으려고 싸운 건데 이걸로 뭘 하겠습니까? 라는 신앙의 고백인 것이죠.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서도 이러한 신앙의 고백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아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보이고 내가 이것을 그냥 돈을 주고 사서 해결해야만 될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빈들에 있는지 아니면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마을에서 함께 허우적거리고 있는지를 예수님은 물어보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빈들에서 일어나는 기적들, 빈들에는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고 계시고 예수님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하늘의 사닥다리가 놓여있는 그러한 곳을 하나님의 현실이 일어나는 곳을 빈들이라고, 한적한 곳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무리들이 그곳까지 쫓아와서 거기서 거하고 있는데, 앉아 있는데 그들이 서 있죠. 앉, 아직 앉지는 않았습니다. 서 있는데 그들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있는 방법은 아직도 제자들에게는 마을에 가서 사올 수 있는 방법, 아니면 지금 이것 가지고 무엇을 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현, 자기들이 볼 때는 현실적인 아주 냉혹한 현실을 얘기하는 현타, 현타가 온 그 상황을 그대로 얘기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잠깐 생각하기에 이 하나님의 현실에 대해서 잊어버릴 때가 많은 것이죠. 하나님의 현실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십팔 절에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라고 사도 바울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하나님의 현실을 믿고 살아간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상 우리가 그 일들이 우리 앞에 닥쳐 있을 때, 믿음을 요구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닥쳐왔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이 믿음을 사용하는 그릇이 준비되어 있는가? 아니면 제자들과 같이 아직도 마을에 가서 무엇을 사오리이까? 마을에 가서 사서 주어서 먹게 하십시오. 저들이 해결하게 하십시오라는 그러한 신앙의 차원에서 우리가 신앙의 고백들을 드리고 있지 않은가를 살펴봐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목한다라는 것을 영어에서는 We fix our eyes라고 고정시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우리의 눈을 고정을 시키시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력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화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만으로 무엇을 할 수 없네요. 주님, 할 수 없습니다. 이것뿐입니다. 라는 고백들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이 세상을 허우적거리면서 마을에서 같이 그 군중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현실의 축복들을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고 그 복들이 우리의 마을의 현실에 드러나게 하는 그 놀라운 일들을 이뤄낼 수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것들을 우리가 오히려 내 신앙의 고백으로 없애버리고 있는 일들은 아닌지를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내게 가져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어린아이가 헌신해서 그 헌물을 예수님께 드렸다라고 얘기하지만 어쩌면 제자들이 찾으러 다녔어요. 찾으러 가가지고 야 이거 뭐 예수님이 찾아보라는데 이거를 가져오란다던, 그 애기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황당하겠죠. 어떤 사람들은 애기가 아주 신앙이 좋은 아기로 <laughs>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갖다가 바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나 현실적으로 봤을 때, 현실적으로 봤을 때 아이의 믿음이라기보다는, 아이의 믿음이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보라. 가서 무엇이 있는지 찾아봐라. 제자들이 그것을 데리고 왔죠. 아이를 데리고 왔죠. 그리고 아이도 또한 거기에 아마 예수님께 헌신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가져오라. 예수님 앞에 그 제물을 드렸을 때에, 드렸을 때에 비로소, 비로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마을의 현실, 우리 인간의 현실들, 가서 사 먹고 와야 되는데, 아니면 사와가지고 나눠줘야 되는 그 현실이 하나님의 축복의 현실들로 발견, 발, 바뀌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의 의미가 바뀌어진다는 것이죠. 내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내가 부자가 돼가지고 무엇을 하겠다는 그 내 능력으로 얻었다라고 하는 그 생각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부어주심으로 이 작은 물질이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혼자가 먹을 수 있는 게 오천 배.
오천 배, 장정만 오천 배지만 그게 이만 명이 넘었겠죠. 어린아이들과 어린 여자들까지 하면. 그러면 한 끼 식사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만 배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그 복이 흘러 들어올 때 어떤 일이 나옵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에서 이만 배로 넘어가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일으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거두어, 잘 거두어서 가지고 가라고 얘기를 하시죠. 이거는 뭐 다음에 먹자라는 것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다음에 먹는 게 아니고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열두 광자리, 배불리 먹고도 열두 광자리 차게 넘었다는 그 기적의 증표를 가지고 그 하나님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삶 가운데서도 그 기적들을 신뢰하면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였다는 것, 만 명, 만 배, 이만 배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정말 신뢰하고 있는가? 그 하나님께서 작은 물질을 이만 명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물질로 바꾸셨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들을 우리가 신뢰하는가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제자들과 같이 아직도 그 현실에 묶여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현실, 가서 각자 사 먹게 하십시오. 더치페이를 하든지 아니면 우리가 누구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사와야겠습니다라는 그런 우리의 계산들, 이백 데나리온이나 돈을 주고 사와야 되겠습니까? 라는 계산밖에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이 계산을 넘어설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 앞에 우리의 문제들을 가지고 나왔을 때 주님께서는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이 문제에 들어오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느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어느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항상 이쪽과 저쪽에서 방황하면서 어떤 때는 더 많이 이 세상과 마을의 가치를 따라서 거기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며 살아갈 것인가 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성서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젖을 사모하는 어린이같이 그 말씀을 받아들일 때 사람들은 웃을 수도 있습니다. 저것도 미쳤네. 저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 저거 신화 아니야. 저거 그냥 이야기로 써놓은 거잖아. 라고 얘기할 수도 있, 있겠지만 그것은 그들이 바라보는 군중의 믿음이죠. 군중들은 그렇게 서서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보기도 하고 가끔씩 옆에서 떡도 얻어먹지만 결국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는 것을 그냥 서서 멀뚱멀뚱 구경만 하고 있게 된다는 것을 계시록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삶에서 하나님의 기적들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감격들을 이 세상에서 증거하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할 수 있다는, 나의 삶을 하나님의 방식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빈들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현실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고 이 하나님의 현실이 인간의 현실의 기적으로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능력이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라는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게로 가져오라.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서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만 배의 축복이 드러날 것을 성서를 통하여서 그 약속이 나의 삶에서 드러날 것입니다라는 그 약속을 가지고 성서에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기록되어 있는 약속이 내 삶에서도 똑같이 약속으로서 일어날 것이라는 그 믿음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들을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 이 축복들을 통하여서 주님이 떼어서 축복하시는 그 축복을 통하여서 이만 배의 복들이 우리 삶에 드러나고 이 세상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통하여서 놀라게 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세상을 놀라게 하는 사람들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내가 보았다라고 고백하게 하는 그 놀라운 기적의 순간들의 주인공이 우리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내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풍요의 복들이 드러나기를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또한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